자, 일단은 제가 고급으로 들어가서 평지맵, 아, 잘못했네요. 평지 월드 이렇게 깔끔하게 됐고요. 저는 오늘 전에 눈사람을 만들어 봤고, 오늘은 아, 눈이 아니고 어딨지?
안돼, 링이 죽었어.
철 블록만 있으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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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렇게 하고 호박을 이렇게 놔주세요.
다 알 텐데.
호박을 이렇게 잭 오랜턴을 놔주면 골렘이 이렇게 짜잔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좀비를 이렇게, 안돼, 어디가? 놓으면 안돼. 놓으면 쭉 올라가서 하늘로 점점 간다. 점점 땅이 사라진다. 안돼.
이제 내려가는 게 좋을 텐데.
이야.
안 내려가면 후회할 텐데.
왜?
떨어진 속도가 너무 느려서 땅이 안 보여.
자, 내려갔다. 쿵. 좀비, 좀비 나타나라. 야야야야야. 자, 그럼 전에 보여드렸던 눈을, 아니, 눈사람을 다시 만들게요. 하나, 둘, 눈사람 만들어줘라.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그리고 골렘 대 좀비하면 당연히 골렘이 이기겠다. 당연한 소리를 하네. 좀비 피그맨에도 이길까? 하기 전에 어딨지? 오징어 동굴 거미, 거미로 일단 거미 떼를 소환하겠습니다. 죽였네 내가. 하고, 야, 골렘. 벌써 끝났어? 눈사람 죽일까? 과연? 눈사람은 안 죽이네요. 야, 뭐 벌써 사라져 넌. 아, 뭐야, 한 방만 끝내. 거미 줄줄이 줄줄이 줄줄이. 거미 떼가 왔다. 그렇다면 눈사람도 만들고. 안돼. 아, 진짜 짜증나.
아, 세 개인가? 아, 두 개인가요?
많은 거미가 희생당했어.
좀, 골렘 부활. 거미떼 또 출격. 골렘 3마리.
오, 백루비.
와, 골렘 3마리.
루비.
오, 그러면은, 안녕히 계십시오.
왔다. 다녀오신.